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입니다. 오늘 아파트 소식은요, 서울 동작구 역세권에 위치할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아파트입니다. 이곳은요, 일반적인 분양상품 대비 약 삼천만 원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발코니 확장 무상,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부터 시작해 다양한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점 확인해 주시면서 오늘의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아파트 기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단지가 위치할 곳은 서울특별시 동작구이고요. 단지 규모는 전체 열 개 동 지하 오 층, 지상 십팔 층 칠백칠십일 세대로 타입의 구성은 오구 타입, 칠사 타입, 팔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아무래도 서울 역세권 입지이다 보니 칠사 타입 분양가가 십일억 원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팔사 타입 분양가는 십이억 원대부터 시작을 하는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의 아파트 입지 환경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샘플하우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도심으로 빠르게 진출입이 가능한 칠 호선 역세권이고요. 이천이십팔 년에는 서부선 개통 예정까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다양한 초중고교 및 대학교도 위치하면서 백화점, 영화관, 병원 등 주변으로 완벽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유선 연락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어서 샘플하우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